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웨이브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시장 분위기가 괜찮아지고 있는 가운데 그나마 조금 숨통이 틔어질 수 있는 부분이 웨이브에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요것만 잘만 이용을 하면은 이전 가격 한 번에 회복한다? 그거는 말 못해도 여기서 최소한 양봉 하나는 빠른 시간 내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부분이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다시금 시장 반등이 나왔는데 지켜만 보는 거 너무 아쉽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보시라고 제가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 이십사 년 유월 삼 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이십육 분에 제가 스택스 이천육백삼십 원에 이천팔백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택스였냐? 이 종목은 비트코인의 수혜를 받는 비트코인 계열의 종목이죠. 근데 요즘 비트코인 가격 어땠죠? 시장이 조정을 받아도 위에서 굳건히 버티는 모습이 보여졌고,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었는데, 이게 물가가 잡혀야지 인하 가능성이 확 올라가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정확하게 삼 일 전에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었다? 물가의 핵심 지표 중에 하나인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가 발표가 되었는데 예상치 부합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기대감을 높이게 되었고요. 요 다음날 미국의 제조업이 발표가 되었는데 오, 둔화가 되었네. 그런데 정확하게 어제 뭐가 나왔다? 미국의 구인 이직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는데 고용이 둔화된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얘네가 둔화되면은 물가가 잡힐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그럼 뭐다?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은 커질 수밖에 없겠죠. 해서 사 일 전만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 언저리였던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이렇게 세 개의 지표를 거치고 어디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오늘 기준 육십육 퍼센트까지 하다 보니까는 비트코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지표 하나 보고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결과적으로 스택스를 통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랬을 때 스택스 어느 자리에서 어느 자리까지 안내를 드렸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자, 처음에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 이백사십일 선 딛고 올라가는 구간이었고요. 그런 다음에는 여기 음봉자리 있잖아요. 박스권 상단까지 봐도 괜찮았겠지만 조금 널널하게 보자라는 생각으로 여기를 안내드렸는데 그대로 돌파하고 현재는 삼천이십오 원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던 거고 조금 끌고 갔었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하겠네 라고 볼 수가 있었겠죠. 그런데 스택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일 분에 오늘의 코인으로 클레이튼 이백팔십구 원에 삼백이십삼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클레이튼은 어디까지 올라갔다? 삼백이십삼 원 돌파하고 삼백육십삼 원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얘도 걸어만 놨다면 여기서 십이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다시 한번 올라가기 위한 시도가 보여주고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 힘이 남아있어가지고 얘는 정말 편안하게 볼 수 있구나, 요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동안 조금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린 오늘의 코인 같이 한번 해보신다면 편안함 얻어가실 수 있을 텐데 방법 안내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스러웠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웨이브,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된다는 이슈 때문에 쭉 빠지게 되었죠. 한데 뭐 특별한 악재가 있어서는 아니고 정치적인 영향이 여기에 들어갔다라는 전망이 상당히 많은 상황입니다. 그럼 하락이 나오더라도 어느 순간 멈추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러면 이 언저리가 핵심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뭘까요? 자연스럽게 여기에 호재가 뭐가 나올지 요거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 웨이브 핵심 테마 다시 처음부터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저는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고 하나만 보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 얘는 러시아 계열의 종목이다. 자, 그러면 러시아 쪽에서 코인에 대해서 우호적인 스탠스가 나오게 되면 될수록 어, 웨이브 계속 올라갔던 과거 전적을 생각했을 때 이번에 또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러시아 쪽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견제가, 압박이 계속 국제사회에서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하다 보니까 러시아 여기에 대한 반발로 우리 조금 더 센 무기 쓸 거다, 막 이런 얘기하는 거 확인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반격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내부에 있는 금융적인 부분은 많이 망가지게 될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럼 러시아와 동맹의 국가들이 이 러시아를 좀 봐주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데, 근데 국제사회는 냉정합니다. 동맹이라고 계속해서 엮여 들어갔던 중국에서 대놓고 러시아 가스값을 후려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놓고 중국에서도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안 사주면 너희 그거 어디다가 팔 건데. 자, 그래가지고 일단 이거는 그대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긴 하지만 계속 끌려갈 순 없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푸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러한 러시아 내부의 원자재를 이제 대립 중인 국가 말고 중립 쪽인 국가로 어떻게든 팔려고 할 텐데, 하필이면 국제 결제망에 러시아는 현재 어떻게 되어 있는 상황이다? 퇴출되어 있는 상황이다. 그럼 중국 말고 그 이외의 국가랑 결제를 계속 하려면은 새로운 결제망이 필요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 나오는 이야기, 블록체인 결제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게 확장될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에 따른 후속 뉴스가 이제 곧 나올 가능성이 높을 텐데, 계속 나오게 되면 웨이브 입장에선 어떻게 될까요? 얘 올라갔었던 과거 전적 보세요. 남들 조용했을 때에도 이렇게 올라갔었던 거 다 지금 말씀드린 이런 테마들 때문에 반응을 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도 바닥 잡힌다, 관련 후속 내용 나온다, 그러면 일단 많이 떨어진 만큼 기술적 반등 때문에라도 관련 내용이랑 맞물리면서 이렇게 한 번은 튕겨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일 차적으로 과거에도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십일 선까지 갔고 십일 선 돌파하면 이십일 선까지도 갔거든요. 그러면 폭이 좀 적어? 그럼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고, 폭이 좀 커? 그럼 이십일 선까지는 한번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는 거 노려보시면 되겠죠. 맞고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한테 일단 중요한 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이기 때문에 이걸 되게 높게 평가하면서 보기가 괜찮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단타를 좀 하고 있다가 여기를 돌파하고 위에 있는 육십일 선까지 돌파하면, 그러면 추세 자체가 과거의 사례를 통해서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돌아서는 모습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뭐가 됐든지 간에 일단 여기 돌파하면은 단타를 생각하더라도 멈췄다가 여기 지켜주면은 이렇게 끌고 가는 식으로 웨이브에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틀 요렇게만 여러분들 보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직접 팔려고 했더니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이거 손 놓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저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웨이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설명드렸던 러시아 쪽의 움직임을 어떻게 읽어 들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개별적으로 현재 바이낸스의 상장 폐지가 결정되고 나서 상폐 빔 관련해서 고래들 움직임 보는 방법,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모든 걸 이용해서 단타는 어떻게, 중장기로 끌고 가긴 어떻게, 이런 거 다 적어놨으니까는 여러분들 취향껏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헷갈리는 게 있으면 이걸 옆에 두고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여보셨으면 좋겠어요. 대신에 만족스러우셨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혼자 매매하기 조금 힘드시죠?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손을 놓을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저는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 이십사 년 유월 삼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이십육 분에 스택스 이천육백삼십 원에 이천팔백구십 원까지 십 퍼센트 보자 안내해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택스였냐? 스택스는 비트코인의 핵심 테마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괜찮으면 스택스를 볼 수밖에 없는데, 그동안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땠다? 위에서 잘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런데 여기에 상승을 더해줄 수 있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게 되더라고요. 그게 뭐냐? 요즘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미국의 금리 인하 관련 이슈 때문에 이 부분이 보여질 때마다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곤 했습니다. 근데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뭘까요? 미국의 물가가 잡혀야지, 그래야지 이게 시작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표가 어느 식으로 나오게 되었냐면은, 일단 삼 일 전 제가 이걸 말씀드렸을 때에는 개인 소비 지출이 예상치를 부합하면서 기대감을 높였고요. 요 다음 날에는 제조업의 업황이 둔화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어, 미국의 소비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게 보여지게 되었고, 어젯밤에는 미국의 구인 이직 보고서가 발표되었는데 이걸 딱 봤더니 아, 고용이 둔화가 되고 있구나 라는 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시너지를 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게 되었고, 사십 퍼센트 언저리였던 확률이 몇 프로까지 정확하게 오늘 올라가게 되었다? 육십육 퍼센트까지 하다 보니까 증시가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고 비트코인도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것이죠. 근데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요? 여기에 최대 수혜를 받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그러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무조건 움직일 수밖에 없었겠죠. 해서 아, 이거 딱딱 나오는 거 맞춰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가격적으로 딱 보면 어떻다? 제가 완벽한 박스권 상단까지 보는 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여기 음봉자리 있죠. 여기 시초가까지 보자라고 설명드렸거든요. 여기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현재 박스권 상단까지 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지금 수익 극대화가 시작이 됐구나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들었다, 요것만 참고하더라도 좋은 퀄리티의 매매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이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일 분에 클레이튼 이백팔십구 원에 삼백이십삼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얘는 영상으로 정말 많이 다뤄드렸던 종목이죠. 그런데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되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삼백이십삼 원 그대로 보여지는 모습 보여지며 삼백육십사 원을 찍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도 약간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추세가 유지되면서 추가적으로 또 한번 올라가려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클레이튼과 스택스 같이 함께 하셨다면은 못해도 누적 이십 퍼센트 이상은 달성을 하였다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이라도 한번 저와 같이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보시고 취향에 맞춰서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감 느끼시게 되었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